안녕하세요. 공지를 말씀드릴 건데요. 제가 매니저가 있어요. 제가 방송에서 잠깐 홍보 영상으로도 말했고 반모도 했던 그 한지혜님 있죠? 한지혜, 지혜, 지혜라고 반말 쓸게요. 방송에서도. 그냥 님 붙일게요. 한지혜님도 그거 유튜브 영상 하시는데 매니저가 한지혜님이거든요. 아, 제가 글씨가 좀 이상하죠. 여기에 뭐가 묻어가지고 다시 쓸게요. 제 매니저가 한지혜님이에요. 그래가지고 만약에 댓글 쓰실 때 나쁜 말이거나 그런 말을 쓰셨으면 한지혜님이 그렇게 단호하게 이렇게 말하거나 그럴 수가 있거든요. 그때 말 좀 들어주시고요. 한지혜님이 댓글에다가 댓글 관리를 하실 거예요. 댓글 관리. 댓글 관리할 때 이렇게 말을 하잖아요. 이렇게 뭐 하지 말라고. 그때 기분 나쁘시다면 제가 좀 죄송하고요. 한지혜님이 잘못한 건 아니고 제가 매니저를 이렇게 해가지고 그런 거니까 그러면 제가 죄송드리고요. 매니저는 한지혜님이니까 한지혜님 말 들어주시고요. 공지는 여기까지인데 구독자가 102명이었다가 100명으로 갑자기 줄었거든요. 떨어졌어요. 두 명이 떨어졌잖아요. 그래서 제가 두 명이 떨어진 거라도 진짜 섭섭하거든요. 그러니까 저 홍보를 좀 친구들한테 해주셔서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그럼 매니저님은 한지혜님이고요. 댓글 관리를 이렇게 해주시고 홍보도 꼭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홍보 해주시고 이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공지 마치겠습니다.